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보나이밤한테 판매한 떡메 소개를 할 건데요. 우편비 포함해서 7,000원어치 판매를 했습니다. <laughs> 구매를 해주었고 지금 보나이밤하고는 반모 중이고요. 우선 이렇게 제가 한번 꾸며보았는데 이런 수봉으로 구매한 물품을 담겨서 보낼 것 같고요. 우선 구매한 물품은 요거 체리베어 떡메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요거 지금 진짜 인기 많은 아이고, 요거 한 세트랑 요거는 모모모츠 베어인데요. 이거 이제 한 세트 더 남았어요. 요거 세 세트 남았다고 했더니 바로 두 세트 구매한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넣어드렸고요. 넣어주었고 요거는 다시 담아주고 올게요. 보나가 떡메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덤으로도 떡메를 같이 구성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우선 있고, 요거는 이 비닐에 한 번 더 넣어서 보내줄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어주고 뒤에는 마감을 해주어야겠죠? <laughs> 이걸로 마감을 해줄게요. 이렇게 귀염귀염한 하트베어로 붙여주었고요. 들어가라. <laughs> 여러분들은 오늘 점심 뭐 드세요? <laughs> 저는 롯데리아에서 지금 햄버거를 시켜놨어요. 불고기 버거랑 새우버거. <laughs> 실시간인 마냥 <laughs> 이야기하고 있는 <laughs> 저고요. 어쨌든 그렇고 다음에는 요거는 덤봉투인데요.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우선 팬케이크 베어 이렇게 2,000원짜리 한 세트 넣어주었고, 그리고 요것도 발주 물품인 구구까까 떡메 하나 넣었고요. 그리고 떡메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믹스로도 한번 담아서 넣어보았습니다. 이렇게 넣어주었고 물품값하고 <laughs> 덤하고 비슷한 양을 넣었어요. 보나랑은 진짜 진짜 마켓에서도 항상 함께하는 셀러고요. 정말 정말 친해가지고 특별히 덤을 더 이렇게 넣어준 것 같아요. 이걸로 마찬가지로, 아! 곰돌이 찢어졌어. 다른 곰돌이. <laughs> 짠! 요 곰돌이로 이렇게 마감을 해서 요것도 저 큰 봉투에다가 한 번 더 넣어가지고 그다음에 보내주도록 할게요. 요게 무게 때문에 우편이 아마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무게 때문에 우편이 안 된다고 하면 요거 두 개가 따로 갈 수도 있고 <laughs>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어쨌든 요렇게 해서 보나가 구매해준 물품 소개였고요. 구매해줘서 고맙고 더 구매하실 분들 있으시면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